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라찬입니다. <coughs> 자, 오늘은 roblox 그 뭐였지? 어... 라이벌 <coughs> 라이벌을 해볼 겁니다. <coughs> 감기가 걸렸어요 제가. 어, 부두맵이네. 알피지, flare gun, 카타나. 카타나 나오는데 진짜 엄청 힘들었어요. 이거 하나 왔는데 지네요. 아니 일로 일로 어 나이스. 우리 팀 컴퓨터에다가 저격입니다. 어, 벌써 저를 쏘기 시작했어요. 와봐 이 자식아, 너 어디 있어? 한 명 저기 저기 있다. 저기 있네요. 다 막아주고요. 바로 알피지로 쏴주고 연막 안으로 들어가 줄게요. 아유, 연막 안으로 들어가서 옆으로 가서 싸우고 있네요. Flare gun 날려줄게요. Flare gun 이렇게 두 발 날려주고, 이거 알피지면 저도 알피지 쏴주면 이깁니다. <clears throat> 사실상 이 카타나만 있으면 아주 쉽습니다. 이렇게 사다리를 타서 가지고요. 성냥탄을 일로 뿌립니다. 근데 제 팀이 맞았네요. 미안해요 우리 팀. 한 대 맞히고 다시 또 절로 맞히고 달려갈 겁니다. 수류탄 던지네요. 절로 던지고요. 아, 안 맞았네요. 뭘 던진 거야 쟤는. 해봐 해봐 해봐. 아 뭐야. 아, 억까당했어요. 걸었디. 이겨라 이겨라 이겨. 뒤에 있잖아. 아니 안돼 안돼. 쇼티로. 어. 어 나이스 우리 팀. 일로 가면 숨을 곳이 없거든요. 그래서 일로 삼각으로 된 오자마자 바로 쏴줄게요. 저기 있네. 한 명 절로 오네요. 아, 망했. 가만히 있어야 되네요 이럴 땐. 아, 아 에반데.
오, 우리 팀 왼쪽 주시 봅니다. 쇼티 쐈어요. 피 좀 많이 달았거든요. 아, 뒤에서 습격. 아, <clears throat> 아, 이거 섬광을 던지다가 빨리 안 던지면 제가 맞네요. 아, 올라갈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좀 봐줍니다. 이렇게 한 명 올라올랑 말랑 던져주고 우리 팀 미안합니다. 내 할 바 아니거든. 서로 싸우든지 말든지 내 할 바 아닙니다. 음, 여기 있군요. 옥상에. 친구야. 띵구야. 위에 있구나. 띵구야. 해봐라. 어, 지금 주먹으로 싸우자는 거니? 아, 아. 이 자식 단검! 죽여버려. 감히 어디서 이 백팔 렙짜리 컴퓨터한테 까, 까불어. 저분이 지금 저 버스 태워주고 있습니다. 한 놈 죽었고, 일로 그냥 무작정 던져주고, 카타나 들고, 예, 여기 안 숨어있군요. 이쪽이다. 이쪽입니다. 이쪽입니다. 한 명 나갔어요. 한 명 나갔어요. 이쪽이다. 바로 가서 알피지로 이겁니다. 이겁니다. 아, 아, 아. 나이스! 이게 바로 내 클라드인가? 바로 그냥 눈뽕 해주면서 잡아주는 모습. 응? <laughs> 어, 이번 판 아주 그냥 끝났습니다. 그냥. 아이고. 다시 또 이 대이 돌려주고. 어, 이게 육 분 됐군요, 벌써.
아, 이거 딱 봐도 이거 저격이 딱 봐도 그 뭐야 확실하죠 이거? 아닐 수도 있는데 어쨌든 해봅시다. <laughs> 단검. 이번엔 단검으로 가겠다. 아니, 저 톱을 바로 쓴다고? 아, 벌써 저격 소리 납니다. 어, 우리 팀이었습니다. 아, 우리 팀 걸렸어요. 지금 뽕 걸렸어요. 지금 뽕, 뽕 맞았어. 우리 팀. 아, 단검인데? 우리 팀 지금 뽕 맞았어요. 아, 내가 뽕 맞았어. 어, 뭐야. 옆 동네로 몰래 몰래 아주 은밀하게. 스나이퍼가 저기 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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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아. 아, 저 친구 걸렸다 말했. 아, 얘 걔네. 전판이 걔네요. 어쩜 이렇게 또 만날 수가. 나 여기서 각 보고 형은 던지고 있는 곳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각 보고 넌 나의 상대다. 걔 잡았고. 야, 어떻게 된 게 알피지로 해죽냐? 아니, 저 옆에 있잖아. 옆으로 오잖아, 우리 팀. 아니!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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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광? 아, 자기가 맞았어, 저거. 어, 나랑 똑같네. 저 그냥 달려들면 이기는데, 달려들면 이기는데, 달려들면 이기는데. 아이, 그걸, 어, 나이스!
저는 조만간 이 알피지 버리고 저거, 저거 스나이퍼 쓸 거예요. 어디 있을까나? 숨어있네? 오, 뒤, 뒤에, 뒤. 우리 팀 조심해! 아! 우리 팀 내가 도우러 간다. 에이. 야! 야! 우야, 야, 야, 야. 나이스! 바로 그냥 flare gun으로 두 명 싹 다 잡아버리는 우리 라찬의 클래스 이겁니다. 이게 제 실력입니다. 제 또 밑에 있네요. 밑으로 던져주고 피하고 또 던져주고. 어, 맞았어요, 맞았어요. 이때다. 싸 보시지? 하필이면 왜 너냐? 친구야? 쫄았지? 쫄았지? 이렉배기 쫄았지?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이거거든. 너 이 자식아, 너 죽어 임마. 섬광 맞고. 아, 내가 맞았어. 암살. 나이스. 어, 한 명, 한 명 제 섬광 맞아서 죽었어요. <laughs> 제, 그, 제, 제 섬광 맞았어. 떨어졌어. <laughs> 던져주고, 바로, 바로 턴, 턴, 아이. 아, 알피지 쓰네? 근데 그렇게, 친구야, 그렇게 쉽사리 되진 않을 거야, 친구야. <laughs> 내가 말했지, 쉽사리 될 거 같지 않, 않을 거라고, 내가. 내가 분명히 예고를 했어, 친구야. <clears throat> 입구 봉쇄, 입구 봉쇄. 바로 전 들어가 줄게요. 저기 나오네. 친구야. 좀비 됐다. 아, 이거거든요.
바로 이겨주는 클라도. 이게 바로 저희 라이벌 실력입니다. 그리고 내일 신나는 금요일 이어서 일곱 시 반에 라방을 킬 예정입니다. S와 함께. 아, 아니 뭔, 아니 뭔, 한 명이 안 들어왔다고 이게 어쩐 일이야. <clears throat> 아이고난 순간이동 라이벌스 육, 오, 사, 삼, 이, 일, 일. 아, 부두 재밌던데? 응, 하지만 나 아레나 수고. 아, 응, 부두. 카타나죠? 성광. 바로 야가! 성광 들고 뛰어가는 나의 모습. 알, 알피지? 너도 알피지? 저기다. 던지고, 까고, 밑에 보고, 다, 달려가요, 달려, 달려가요, 달려가. 바로 그냥, 토르르, 토르르, 토르르. 아, 나 여긴데, 나 여긴데, 나이스! 떨어졌습니다. 그럼 저도 떨어져 줄게요. 자식 봐라. 이 자식 봐라. 이 자식 봐라. 어딨냐? 아! 뭐야, 우리 팀이 던진 거야? 이 자식 봐라. 아, 에임이 안 좋네, 얘. 아, 에임! 이럴 때 겁나 좋아. 아, 핸드폰이네. 아, 아, 자동 조준. 어, 나이스, 우리 팀. 야, 야, 자. 바로 쏴! 아! 농락하는 거 보소. 너 이제 죽었어, 너 이제. 똑같이 나도 농락해줄게, 친구야. 농락하네? 아씨, 뽕 맞았어. 아, 이럴 때! 아, 얘 에임 겁나 안 좋아, 얘. 아! 아니, 우리 팀 핸드폰이잖아. 핸드폰인데 왜 알피지를 데리고 왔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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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있잖아. 아니, 뒤에 있잖아. 뒤에 있, 아, 그래, 그래. 한 명 잡고, 한 명 잡고. 앞에! 아이고! 아이고, 난 주몽이다. 난 주몽이야, 성가. 아이고, 난 주몽이라네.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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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난 주먹, 주몽. 얘, 나 주몽. 활쏘기 장인. 얘, 나 주몽 일로 오게? 와봐. 야, 이럴 때, 씨. 아, 왜 이럴 때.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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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오케이! 이게 바로 주몽. 있나 보네? 바로, 바로, 바로. 나이스! <laughs> 어, 주몽 좋은데? 어, 주몽 너무 좋은데, 이거? 주몽 겁나 좋아. 아무나 던지고, 아이. 어, 하나 막았는데, 안 맞았네? 아, Flare gun! 아, 쇼티야. 아, 왜. 저리가, 저리가! 주몽을 무시하지 말라! 대한제국! 어, 어, 대한제국! 무시하지 마! 어, 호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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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로로, 뽀로로. 에! 아.
나이스! 야, 에바지. 한 명, 한 명, 한 명 헤드샷 잡고. 사운드 가까이 쏘고. 던지고. 갔다가. 야, 잠깐! 아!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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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아, 지겠는데? 아. 아, 쟤도 주몽이야. 대한민국 사람 아니면 주몽하지 말라고. 아, 또 죽었네, 쟤는. 아, 내 에임. 아, 내 눈. 오, 나이스! 아, 양각 잡혔네. 아! 아, 졌어. 아, 졌어. 짜증나. 아, 짜증나. 아, 이거. 음, 싫은데? 교철 안 할 건데? 나 아레나 할 건데. 나 알피지, 카타나, 술탄. 아, 이름 당금해야 되는데? 잘못 골랐다. 바로 까고, 날라가, flare gun, flare gun 하나 더 까. 카타나하고 달려들어. You all die. 어, 딜 하나 나와, 딜 하나 넣었어. 한 잔에, 한 잔에. <coughs> This is my friend. 할 수 있지? 어, 위에 있는데? 위에 있는데? 위에 있는데? 야, 위에 있다고! 잠깐. 뒤. 아, 저 위에 있잖아. 아, 친구야, 제발. 뒤로 봐봐. 제발. 아, 그걸 왜 scope. Nice. 호. 바로 단검, 알피지, flare gun, 단검, 수류탄, 수류탄, 바로 까줘. 자, 날아가. 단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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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컨, 베이컨스, 베이컨스. 아이, 아이야라라차. 아이야. 야! 죽어. 아! 아. 에반데? 와. 와, 진짜 우리 팀. 가라, 가라, 가라. 가라, 가라. 그래, 그래. 그림자. 살아서 짜라, 우리 팀. 저 위에 있잖아. 저 나네? 꼬르티, 꼬르티, 연사, 연사. 알피지로? Nice! 우리 팀 다 하는구만. 아, 이거. 이걸로 해야겠는데? 아, 깜짝아. 아. 아, 아. 야, 잠깐! 오케이. Nice! <laughs> 단검 사기인데? 이거 사기인데, 단검? 까고? 가고? 뒤치기! 아, 아. 죽다, 죽다, 죽다. 병 까고, 여기, 동시에? <clears throat> 아, 우리 팀 다 하네. 아, 우리 팀이 다 한다. 아, 내가 다 해야 되는데. 아, 제발 한 대만, 한 대만. <laughs> 임무 완료. 사탕 열 개 수집 완료. 한번 상자깡을 해볼까요? 이거 재밌을 것 같은데? 사사사사사사사. 오, 비싼데 이거 다? 몇 개야? 열 개, 여덟 개 깔고, 한 번 더, 하나 까고, 하나 까고. 안 좋은 거 떴다. 아, 다 안 좋은 거야. 아. 아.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